자, 여러분, 오늘은 금촌고 이 이거나와 팔 강 강의를 사월 이십구일 수요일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 사실은 수요일에 올라오는 거죠. 정확하게 따지면. 자, 어, 오늘 뽑은 문제는 상용 로그에서 가우스 기호가 들어간 건데 얘들아. 자, 가우스 기호의 의미가 뭐예요? 써있잖아. x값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 그러면 상용 로그에서 가우스는 뭘까? 정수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수 부분. 됐나요? 그러니까 얘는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삼이라는 뜻이에요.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삼. 그러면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삼이니까 로그 x 값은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사보다는 작겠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맞나요? 이게 우리가 가 조건에서 뽑아낼 수 있는 식입니다. 그리고 나 조건에서는 얘들아 잘 봐봐. 로그 x 제곱에서 가우스 로그 x 제곱을 뺐다는 얘기는 정수 부분을 뺐다라니까. 정수 부분을. 야, 정수 부분을 빼니까 결국은 이 의미는 뭐죠? 소수 부분이요. 소수 부분. 그러니까 어? 얘는 무슨 의미냐면 로그 x 제곱의 소수 부분 하고요. 얘는 로그 x분의 일의 소수 부분이 둘이 뭐 하자는 거야? 같다라는 거야, 얘들아. 자, 그러면 상용 로그에서 얘들아 소수 부분이 같다면 어떤 성질이 생기니? 차이가 무조건 정수야. 차이가 무조건 정수. 됐나요? 소수 부분이 같다면 두 상용 로그의 차이가 무조건 정수입니다. 안 나오니? 자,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소수 부분이 같으면 두 상용 로그의 차이가 정수입니다. 내가 이걸 차이라고 쓴 이유는 뭐예요? 뺄 때 무조건 플러스가 나오게 빼라는 생각이에요. 빼가 플러스. 자, 그래서 차이가 정수니까 로그 x제곱은 이 곱하기 로그 x고 얘는 마이너스 로그 x니까 빼면 플러스 로그 x인데, 즉 삼 곱하기 로그 x인데 이 삼 곱하기 로그 x가 반드시 정수예요. 반드시 얘가. 그러면 우리가 아까 알고 있었던 로그 x의 범위가 있으니까 삼 곱하기 로그 x의 범위를 찾아내실 수가 있으실 거고, 그러면 삼 곱하기 로그 x는 정수기 때문에 구이거나 십이거나 십일이겠죠.
됐나요? 그러면 로그 x 값은 삼이거나 삼분의 십이거나 삼분의 십일이겠죠. 맞죠? 그러면 따라서 x는 십의 세제곱이거나 또는 십의 삼분의 십제곱이거나 또는 십의 삼분의 십일 제곱이죠. 그러니까 x값은 총 몇 개가 가능합니까? 세 개가 가능합니다. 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x값을 곱하면 얼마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겠고. 자, 이번 팔 강에서 했던 내용은 뭐냐면 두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이 같을 때 어떤 성질이 생기느냐에 대한 문제고, 상용 로그가 선생님이 전 시간 칠 강에서 그랬잖아. 많이 약화됐다고. 근데 그 중에서 그나마 조금 여러분들이 신경 써서 봐야 되는 형태의 문제가 이런 형태일 거예요. 두 상용 로그가 소수 부분이 같다라든가 아니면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라던가. 그럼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면 뭐죠? 더해서 정수죠. 요거 한 번만 정리할까요? 그러면 상용 로그가 얘들아 소수 부분이 같으면 무슨 얘기? 차이가 정수다. 빼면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다 라고 하면 이건 뭐라고요? 두 상용 로그를 더한 값이 정수다 라고 푸는 거야. 됐나요? 요렇게 해서 소수 부분이 같을 때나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일 때 같은 경우는 조금 나오기 시작하는 추세거든요. 그러니까 요번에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번 반드시 좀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태까지는 자주 나온 적은 없어요, 아직까지. 근데 이번에는 왠지 모르게 나올 가능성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한번 예측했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풀게 한 거니까, 워크북에서는 얘들아 요것도 실었어요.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에 대한 문제들을 워크북에서 충분히 한번 연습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사월 이십구일 수요일 이거나와 팔 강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고 저희는 내일 구 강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